한독의약박물관 곳곳에는 소중한 기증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한독의약박물관 한국전시실의 끝자락에는 근대 서양 약학의 도입을 주제로 꾸며진 진열장이 있습니다. 그곳에는 대한약전 초판본과 대한약전 편찬 공로상 메달이 함께 전시되어 있습니다. 1996년 홍문화 박사님께서는 우리 박물관에 5,339점의 도서와 188점의 문건, 그리고 서류, 수첩 등의 유품류 422점을 기증해 주셨습니다. 대한약전 초판본은 그중 하나입니다. 홍문화 박사님은 한국 약학계를 대표하는 과학자로서 약학 연구에 전념하셨고 약학 교육의 발전 및 보건행정의 향상, 그리고 과학의 대중화에 커다란 업적을 남긴 분입니다. 대한약전 초판본을 발행할 당시에는 화학약품 분과위원회 위원을 지내셨고 후에는 편찬위원회 위원장 및 중앙약사 심사위원으로도 오랫동안 근무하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직접 참여하신 대한약전 초판본을 비롯하여 본인이 소장하셨던 대한약전 6개정판까지 감사하게도 한독의약박물관에 기증해 주셨습니다. 약전은 국민 보건 향상을 위하여 의약품의 품질, 순도, 강도 등의 기준을 정하여 질병의 예방과 치료에 유효한 의약품의 규격을 정한 법제서이자 공정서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대한약전은 보건사회부 고시 제25호에 따라 1958년 10월 10일 약의 날에 발행되었습니다. 약사법 규정에 따라 약전에서는 의약품의 강도, 순도, 품질의 적정을 기하기 위하여 그 성상, 확인시험, 순도시험, 정량법, 저장법과 상용량 등의 규격을 정하였습니다. 대한약전 편찬위원회는 신효선 위원장을 비롯하여 10명으로 구성되었으며 생물학적 제제, 생약수지, 일반시험법, 제제, 통칙, 화학약품 등 6개 분과위원회에서 3년 동안 편찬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통칙. 약전 전반에 걸친 운영상의 원칙, 조문의 해석을 통일하는 데 필요한 일반적인 주의사항, 용어의 해석, 약속사항 등을 다루고 있습니다. 약품 각조. 수재한 의약품의 순도, 성상, 확인시험, 순도시험, 건조감량, 강열잠분, 정량법 등을 기재하였습니다. 제재 총칙. 각종 제형의 정의, 제법, 시험법과 저장법에 관한 규정입니다. 일반 시험법. 의약품 각조의 시험에서 되풀이되는 시험법을 한데 모아놓은 것입니다.
약전에 수재된 의약품은 그 시대의 치료계가 효과를 인정하는 대표적인 것입니다. 따라서 약전은 나라에 따라 다르나 5년 또는 10년에 한 번씩 개정하고 있습니다. 현재 약전을 제정하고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 미국, 일본 등 40여 개 국가에 달하고 있습니다. 약전의 개정은 1958년 10월 10일에 초판, 1967년 10월 10일 제2개정 제1부, 1977년 1월 1일 제3개정 제1부 및 제2부, 1982년 3월 1일 제4개정 제1부 및 제2부, 1999년 4월 22일 제7개정을 하여 고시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 유물은 대한약전 편찬 공로상 메달입니다. 1996년도에 고인석 교수님께서 기증해 주신 것입니다. 고인석 교수님은 대한약전 초판본 편찬위원회의 일원으로서 일반시험법 분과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셨습니다. 지금도 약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은 약전을 기초로 해 연구를 할 만큼 대한약전은 흔하다고도 할 수 있는 책입니다. 하지만 대한약전 초판본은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기증해주신 분들의 마음을 이어받아 한독의약박물관은 소중한 의약 유물을 잘 간직하여 후세에 전하겠습니다.